많은 또 어르신들 환자들에서 우리 사랑교회 우리 또 이 나라 민족 여러 가지 많은 또 기도를 주일장 기도합니다. 주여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7월달 넷째 주 마지막 복된 주일 맞이하여 아버지 우리 사랑교회에서 아버지께 주일 안내를 영광 돌리고 주일 오백의 찬양으로 또 통성과 합심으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너희는 크게 입을 열라 그가 비밀한 것을 알리는 데 싸우니 아버지 부르는 기도마다 주여 늘 역사해 주시고 성령으로 성령 성령 충만케 웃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교회를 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오후 예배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연희 강사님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 충만 충만 강하게 웃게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도 지켜주시옵시고 아버지 할렐루야. 많은 환자들 불쌍한 영혼들 아버지 요양병원에 있는 어르신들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장모님 많은 건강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박정수 어머니 이찬성 어머니 많은 어머니들 아버지 주여 우리 또 아버님들까지도 충만 충만 웃게 해주시고 우리 용서 아버님 너도 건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개척교회도 우리 또 사랑교회 아버지 우리 한영교회 아버지 하늘샘교회 아버지 양들교회 많은 교회들 예수교회 많은 교회도 웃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주평안교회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능력자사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정말 충만 강하게 웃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세계의 아버지 성경국지왕사 우리 전신호 목사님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것들 다 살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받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치유받을지어다. 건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모든 병마와 악한 것들 아버지 귀신들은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의 명 안에 물러갈지어다. 한 길로 갔다 육길로 도망하게 웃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성령 충만하게 웃게 해주시고 우리 유창 목사님 다리 무릎 아픈 것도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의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치료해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뛰고 달리며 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오영 목사님 모든 건강검진마다 주여 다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옵시고 할렐루야. 모든 웃게 해주시고 우리 사모님과 자녀들까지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윤선 집사님 많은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기독교 사회체 연합회 우리 야베스 문성교회 아버지 단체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웃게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교회 우리 사모님 아버지 조여 사모님 아버지 영육까지 함께 해주시고 골다공증 뼈가 더 튼튼하게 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하게 해주시고 오늘 오후에 김영희 강사의 성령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독살의 힘으로 웃게 해주시옵시고 사랑이사의 성도 이서유사님 다 축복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능력자사 이 무덤 넉넉하게 해주시고 가을을 맞이해 웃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루하루 더 기분 다는 속에 시원시원하게 웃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주여 충만케 웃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주시고 내일부터 아버지 주 아버지 모든 아버지 성령마다 아버지 집회마다 아버지 주여 충만케 웃게 해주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 충만 충만 강하게 웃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물질 저희도 차고 넘치고 넉넉하게 웃게 해주시고 베푸고 나는 아버지 물어나주 제자들이 웃게 해주시옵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두 영화 다 주시옵시고 8월 때부터 또 1박 2, 2박 4일 모두 성령마다 붙자 주시옵시고 아버지 능력한 성교들을 충만케 해주시고 우리 모순성 목사님 영육간에 강하게 해주시고 박설 목사님 유청 목사님 다 강하게 믿사오며 모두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